자, composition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composition에 대해서 설정을 바꾸고 또 composition과 composition 사이를 쉽게 이동하는 플로우차트와 미니 플로우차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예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mposition 예제를 프로젝트 패널로 가져오실 때 composition layer 크기 유지 선택하시고 확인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composition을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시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나무 배경에 풍선들이 있는데 파란 풍선도 있고 노란 풍선도 있고 빨간 풍선들도 있어요. 레이어에도 보시면 배경과 그 다음에 숲이 나와 있고요. 배경은 하얀색 배경에 숲이 나와져 있고 그 다음에 각각의 풍선들이 이렇게 따로따로 레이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 자, 이 레이어들을 우리가 관리하실 때 파란 풍선은 파란 풍선대로, 빨간 풍선은 빨간 풍선대로, 노란 풍선은 노란 풍선대로 따로따로 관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레이어를 전체 다 펼쳐서 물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이 레이어들을 따로따로 색상별로 묶어서 관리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하느냐 하면 파란 풍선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Shift 키를 눌러주시면 연이어서 같이 선택하실 수 있고 컨트롤 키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서 비연속적인 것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란 풍선은 파란 풍선대로 선택을 하실 거고요. 빨간 풍선은 빨간 풍선대로, 노란 풍선은 노란 풍선끼리 선택을 하시겠습니다. 자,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보시면 사전구성이라고 있습니다. 사전구성. 사전구성을 하시게 되면 이와 같이 새 composition 이름이라고 나와져 있고요. 여기에는 노란 풍선이라고 이름을 주시고 묶어보시고 빨간 풍선은 빨간 풍선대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사전구성에서 빨간 풍선이라는 이름 주시고 묶어보시고 파란 풍선은 파란 풍선끼리 선택하셔서 사전구성에서 파란 풍선이라고 이름 주시고 묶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묶어 주시게 되면 풍선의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이 같이 움직여지게 됩니다. 같이 움직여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순서도 바꿔주실 수가 있어요. 풍선의 순서도 원하시는 순서대로 바꿔주실 수 있고, 해당되는 한 개의 레이어를 따로 내가 빼겠다. 여기 보시면 파란 풍선이 둘이 붙어 있는데 한 개를 따로 위치를 이동해야 되겠다 하시면은 파란 풍선에 composition을 더블 클릭하셔서 파란 풍선 내에 들어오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크기 조정이나 또 위치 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composition, main composition으로 다시 또 나가 보시면 이렇게 바뀌어져 있는 것이 반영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composition 안에 composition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composition끼리의 위치 이동을 하고 싶다 하시면 composition의 위치를 내가 원하는 위치로 바로바로 이동을 하시고 싶다 하시면은 원하시는 부분의 항목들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노란 풍선 원하는 곳에 노란 풍선 선택하시고 안에 들어오시고, 또 빨간 풍선은 빨간 풍선대로 선택해서 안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따로따로 만들어져 있죠. 근데 이것이 이제 composition이 여러 개 만들어서 쭉 펼쳐져 있다면 내가 위치를 찾아가는데 좀 어려움이 있다. 뭐 어려울 건 없지만 어려움이 있다 하시면 아래쪽에 보시면 composition 미니 흐름도라고 해서 플로우 차트가 있습니다. 검색창 옆에 보시면 있어요. 타임라인의 검색창 옆에 보시면 composition 미니 흐름도라고 있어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자, 여기 관계도가 나오는데 빨간 풍선은 화살표 되어 있죠? composition 안에 들어있다고 이렇게 있어요. 그럼 composition을 클릭하면 composition으로 바로 와요. 그리고 composition에서 미니 흐름도를 클릭해 보시면 이와 같이 composition이 파란 풍선, 노란 풍선, 빨간 풍선의 composition이 여기에 소속되어 있다고 이렇게 뜨죠. 떴을 때 노란 풍선으로 가고 싶다 하시면 노란 풍선을 클릭하시게 되면 노란 풍선 영역이 바로 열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composition이라고 하는 항목의 미니 흐름도 플로우 차트를 클릭해서 내가 들어가고 싶은 composition에 대해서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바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얘들이 없어도 composition에서 누르시게 되면 바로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바로 열립니다. 그래서 composition 간의 위치 이동을 하실 때는 이와 같이 미니 흐름도를 이용하셔서 위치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